소년아 봄은 오려니. 심연수. 봄은 갇혀왔다. 말랐던 풀에 새움이 도드리니 너의 조상은 농부였다. 너의 아버지도 농부다. 천지는 남의 것이 되었으나 씨앗은 너의 집에 있을 게다. 가사는 팔렸으나 나무는 그대로 자라더라. 제 밑에 대장간집 멀리 떠나갔지만 끌풍구는 그대로 놓였더구나. 화덕에 숯 놓고 불씨 붙여 옛 소리를 다시 내어 봐라. 너의 집이 가난해도 그만 불은 있을 게니. 서투른 대장의 땀방울이 무딘 연장을 들게 한다더라. 너는 농부의 아들, 대장의 아들은 아니래도 겨울은 가고야 만다. 계절은 순차를 명심한다. 봄이 오면 해마다 생명의 환희가 생기로운 신비의 씨앗을 받더라.